우리가 처음에 박정훈 대령이라고 박정훈 단장이라고 불렀잖아요. 그 자리로. 우리 박정훈 단장이라도 우리 해병대 후배들은 이제 사성장군까지 열어서 진짜 나라와 국민을 지키는 앞장서게 해달라.
소환이 되지만 지금까지 어떤 수사도 받지 않았어요. 완전 수사에서 배제된 자였는데
전쟁을 일으켜서라도 국민이 그 전쟁으로 죽고 많은 피해가 나든 어쩌든 나는 내 권력을 유지하고,
군인은 아니지만 국군 통수권자로 적용된다는 것이 아니고 군인이 아니더라도 군인에게 군형법상의 범죄를 시킨 자, 이거는 교사범입니다.
조태용은 그거 나 보고받은 적 없다라고 지금 발뺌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식의 발뺌도 빨리 규명을 해서 이 공범들을.
윤석열이 저지른 죄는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의 상상을 뛰어넘을 정도. 박정훈 대령이 뭘 잘못했습니까? 오히려 상을 줘야 되는 일 아닙니까? 제대로 수사하고 그래서 잘했다고 칭찬까지 했는데 그걸 야, 이런 걸로 사단장 자르면 누가 사단장 하겠어? 그걸 자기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했다면 그건 또 이해가 돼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김건희가 부탁을 받고 임성근이 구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말도 안 되는 짓으로 해서 박정훈 대령을 항명으로 잡아 놓으려고 하고, 백해룡 경정 마약 수사 제대로 해가지고 그때도 똑같아요. 칭찬 받았어요. 발표하려고 그러는데 못하게 하고 그걸 또 좌천시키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김계환 사령관 지금 조사를 받는데 말을 안 한대요. 말을 하자니 거짓말이고 사실대로 말하자니 그렇고. 그런데 김계환 사령관이 이야기를 했던 그 녹취가 또 공개가 됐어요. 다 드러나더라고요. 박정훈 대령한테 잘했다, 정정당당하게 했다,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 녹취 준비됐습니까? 한번 들어봅시다.
공정하고 원칙대로 이렇게 다 했으니까 기다려보자 그래, 이래 말 그대로. 어차피 우리는 진실되게 했기 때문에 잘못된 건 없어. 정훈이가 하도 답답해서 그렇겠지. 그럼 정훈이가 또 국방부 뭐 법무관리관하고 얘네들 통화한 거 다 뭐 있을 거 아니야. 기록들 있지. 우리는 지금까지 뭐 거짓 없이 했으니까 됐어. 벌어진 건 벌어진 거고 뭐 어떻게 보면은 무거운 짐 다 지고 가지. 안 되면 나중에 내 지시사항을 위반한 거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을 거야 또. 근데 그건 뭐 어차피 조사하면 나올 거니까.
아이고.
자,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저기에서 느껴지는 진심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계환도 비겁한 거예요. 적어도 해병대 사령관 별 3개까지 달았고 해병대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있었으면 아니라고 이야기하죠. 옷을 벗을 망정. 그런데 뭐 어떻게 되냐, 뭐 저희가 뭐 그렇게 돼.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어떻게 옳은 일을 한 부하가 그렇게 고초를 당하는데 야 어쩔 수 있냐, 뭐 네가 그렇게 해야지, 나는 잘 살아야지. 이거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저는 박정훈 대령이라는 분이 정말 다시 우러러 보이더라고요. 왜냐? 상명하복, 그다음에 일사불란한 명령체계, 그리고 전체 조직. 그러니까 김계환이라는 저 사령관이 보인 저 행태가 아마 많은, 아유, 내가 참 자리, 그다음에 뭐 명령, 그냥 넘어가야지, 뭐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일 텐데 박정훈 대령은 혼자 그걸, 더군다나 대령까지 올라갔으면 이제 흔히들 말하는 거 있잖아요. 알만한 건 다 알잖아.
예.
이런 그냥 넘어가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혼자 정말 외롭고 의로운 그 싸움을 했다는 게 참 정말 대단한 용기였다, 대단한 결정이었다 싶습니다.
정말 진짜 너무 기쁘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그 다른 사람의 고통을 떠나서 그냥 인간 그 자체 너무 기쁜데 해병대에서 알려드립니다. 해병대가 공식적으로 전국에 타전한 거잖아요. 언론사라든지. 해병대는 순직해병 특검의 항소취하로 무죄 확정된 박정훈 대령을 7월 10일부로 내일입니다. 해병대 수단장을 재보직할 예정입니다. 이제 우리가 처음에 박정훈 대령이라고 박정훈 단장이라고 불렀잖아요. 그 자리로. 앵커님이 오늘 제목 보는 것처럼 모든 것이 제자리로. 가장 아름다운 풍경. 업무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했는데 너무 기쁘고요. 아까 앵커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올바른 일 했더니 탄압한 이제 두 가지 공통, 백해룡 의원님하고 박정훈 대령 이야기하셨는데 또 하나의 공통점 있잖아요. 그 짓밟은 자들이 모두 영전하고 승진하고 지금도 잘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아직도 요건으로 이제 보직에만 하나 됐어요. 국방부 검찰단장. 아직도 요건으로 승진하고 용산으로 가고 국회의원 되고 뭐 이런 자들이 지금 전부 다 윤석열 김건희 특검에 비해서는 아직 이거 이제 특검 열심히 하고 있지만 하나도 징치가 안 됐다는 겁니다. 김계환부터 양심선언 해야 됩니다. 이제 앞으로 지금 박정훈 제자리 가고 이재명 정부에서는 해병대를 지금 이제 사성장군까지 나오게 만들고 해병대 이상을 더 강화하려고 그러는데 거기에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해서도 양심 고백해서 그때 최대 우리의 과오였고 치욕이었다. 나를 압박한 자들이 이런 자들이다. 대신 우리 박정훈 단장이라도 우리 백 노배들은 이제 사성장군까지 열어서 진짜 나라와 국민을 지키는 앞장서게 해달라. 이게 김계환이 할 마지막 일이죠. 그럼 정상장작 됩니다. 김계환도.
사실 박정훈 대령이 아니었으면은 채해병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박정훈 대령이 이첩 다시 갖고 와. 그럼 갖고 왔으면은 이첩하지 마. 그랬을 때 이첩하지 않았으면은 이게 세상에 알려질 수도 없는 채로 그냥 묻히는 사건인 거예요. 채수근 젊은 청춘이 그렇게 해병대에서 순직한 사건 자체를 국민이 알 수도 없게 묻혔을 거예요. 그런데 이 김계환이 그 VIP의 질책, 윤석열의 질책이 있었다라는 녹취가 2024년 5월 달에 이미 공수처가 이 녹취, 녹음 파일을 확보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로도 아무 진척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내일인가요? 이제 이 윤석열이 처음에 격노했다고 알려진 그 2023년 7월 31일 외교안보 수석 비서관 회의, 그 회의에 참석했던 김태효를 소환해서 조사를 한다고 하니까요. 사실 이게 증거가 있는 상태에서 소환해서 부르는 거기 때문에 김태효도 뭐 그냥 무조건 모른다, 나는 뭐 관여가 아니다라고 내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제 박정훈 대령 항소 취하하면서 무죄가 확정되고 이제 오늘 보직 받게 됐는데 어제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정어리TV 한번 나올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현직이니까 출연은 어렵지만 우리 정어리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 꼭 전해달라 이렇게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박정훈 대령님, 우리 정어리원들께서 그동안 많이 힘 주시고 그러셨는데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달라고 문자가 왔습니다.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씩 제자리로 오고 있는데요. 내란 특검이 참 지금까지 속도를 잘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정리하고 이제 또 정리할 사람들이 많이 있죠. 일단 한덕수 공범으로 적시가 됐고 또 어제 홍장원 차장 불렀다는 것은 조태용이 국정원장 이자들 지금 국무위원들 또 윤석열 정권에서 이렇게 있었던 사람들, 저는 지금이라도 좀 그 반성을 하고 국민 앞에 죄송하다고 하면 좀 용서를 빌고 싶으면 참회하고 사실을 좀 밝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좀 낫지 않겠습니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여인형의 참회는 저는 뭐 좋게 보지 않습니다. 여인형이 참회한다고 하지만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사실 내란 맨 처음부터 모의했던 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다 밝히면 모르겠어요. 그러면 참회지. 그렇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숨고 비겁하게 이런 자들이 윤석열 정권 내내 있었다는 걸 생각하면 신유진 변호사님, 앞으로 내란 특검에서 이제 외환죄도 보고 볼 것들이 많이 남아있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미 내란 특검에서는 어제 구속영장 실질심사 당시에 300페이지 가량의 의견서를 제출했는데요. 이 의견서에는 이제 외환죄 관련된 혐의에 대해서 적시가 된 거예요. 외환이라 함은 우리나라에 지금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던 그런 정황인데요. 이미 국가안보실에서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라고 했다. 이게 지금 나온 게 아닙니까? 사실관계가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실을 제일 처음에 또 얘기한 것이 12월 달에, 작년 12월 달에 부승찬 의원, 뭐 박선원 의원 등 이렇게 제보를 받아서 국가안보실에서 무인기 보내라고 한 거다라고 하니까 바로 고소를 했거든요. 오히려 명예훼손이라면서 그런 말 허위사실이라면서. 그런데 이제 국가안보실은 누가 있습니까? 김태효가 있습니다. 김태효는 지금 내일 첫 소환이 되지만 지금까지 어떤 수사도 받지 않았어요. 완전 수사에서 배제된 자였는데 우리는 모두 김태효 외교안보 1차장, 국가안보실 외교안보 1차장이 이 내란과 관련해서 깊이 연결된 거 아니냐. 뿐만 아니라 내란뿐만 아니라 외환까지 김태효가 연결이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모두 의혹을 제기하고 있었는데 김태효를 앞으로 내란 특검도 적극적으로 불러서 외환죄까지 수사를 확대해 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그 이병철 변호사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외환죄는 이제 내란 특검이 딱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카드라고 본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이제 직위원 재판부가 계속해서 저렇게 늑장을 부리고 있는데 윤석열 지금 이제 이번에요. 구속영장 발부가 된 것은 20일입니다. 20일간 구속할 수 있는데 이 안에 기소를 하면 이제 6개월간 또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6개월 안에 1심에서 선고가 나고 법정에서 또 구속이 되면 계속해서 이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6개월 안에 재판이 안 끝나니까 이렇게 풀려지게 되고 막 그래서 다시 또 재구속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만약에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또 가면 6개월이 지나서 윤석열이 또 풀려날 수 있으니 그때 대비해서 외환죄를 차곡차곡 준비를 했다가 그때 외환죄로 또 구속영장을 청구하려고 하는 것으로 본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외환죄는 일단 헌법에는 내란 또는 외환 이렇게 해서 내란을 앞에 두었지만 정말 생각해보면 외환은 무서운 죄입니다. 전쟁을 일으켜서라도, 그러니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될 대통령이라는 자가 전쟁을 일으켜서라도 국민이 그 전쟁으로 죽고 많은 피해가 나든 어쩌든 나는 내 권력을 유지하고 내 마누라의 죄를 감추는 것만 신경을 썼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무시무시한 죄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적과 내통하여, 그러니까 그리고 외환 유치라는 또 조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것들이 규명이 되면 정말 천인공노할 항목이에요. 그래서 이 외환죄나 외환 유치죄를 북한과의 내통이라고 하는 거를 입증을 해야 된다. 이 대목에서 상당히 신중할 수도 있다. 그 부분에 관해서는. 근데 이제 나머지들이 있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V의 지시로 드론을 날렸고 그 드론을 하늘 높이가 아니라 북측이 바로 느낄 수 있도록 거의 저공 비행을 하도록 했다는 뭐 그런 증언들. 또 하나 지금 이제 이건 국가 기밀과 뭐 연결될 수 있어서 공개를 하면 안 됩니다라고 전제를 깔고 나오는 증언 중에 하나가요. 이 NLL 인근에 그동안에 우리가 북측을 향해서 경고 정도로 쏘아 올렸던 장사정포, 뭐 중장거리는 아니고 단거리, 그 포의 양이 뭐 몇 배 달했다라는 식의 비공식 증언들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다 규명이 된다면 그러면 외환죄, 외환유치죄의 기소도 분명히 어렵지 않을 거다.
근데 예.
지금 내란죄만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지만 당장 지금 추가한 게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잖아요.
예.
그리고 저는 더 중요한 건 아까 한덕수 공범 얘기를 잠깐 하셨습니다만 조태용 당시 국정원장도 국무회의에 참석할 자격도 없지만 배석을 했다고 하고 그 배석했을 때 홍장원 1차장이 본인이 생각하기에 정말 어처구니 없는 14명의 체포 지시, 그 지시를 받았으니 그걸 조태용에게 보고를 안 할 수 없었지 않느냐라고 주장을 하잖아요. 근데 조태용은 그거 나 보고받은 적 없다라고 지금 발뺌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식의 발뺌도 빨리 규명을 해서 이 공범들을 저는 같이 엮어넣는 거, 그거 지금 내란 특검이 해야 되는 중요한 일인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외환 유치죄는 이제 해당이 안 될 가능성이 높지요. 왜냐하면 외환 유치죄는 외국과 통모하여 이런 조건이기 때문에 북한을 외국으로 볼 수 없다는 점, 그리고 통모는 서로 짰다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점에서 외환 유치죄는 아니겠지만 외환죄에 보면 대한민국 형법에 외환유치죄, 여적죄, 모병 이적죄, 시설 제공 이적죄, 시설 파괴 이적죄, 물건 제공 이적죄, 간첩죄, 일반 이적죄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네. 네.
신유진 변호사님, 지금 외환죄를 본다면 어떤 것에 해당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제2장에 외환의 죄라고 규정이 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가 계속 외환죄, 외환죄라고 하는 건데, 그 외환의 죄에 내에는 92조부터 네, 99조까지 항의 각 범죄가 규정되어 있는데, 99조에는 일반 이적죄가 있습니다. 일반 이적죄도 외환의 죄에 포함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외환죄, 외환죄 하는 건데, 일반 이적죄는 그 자세하게 기재한 그런 행위 이외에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거나 적국의 군사상 이익을 공여한 자, 근데 이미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는 자, 해하거나기 때문에 또는이기 때문에 해한 자로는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공격을 받을 수 있도록 무인기를 보내고 이런 것들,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는 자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에 99조의 일반 이적죄에는 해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외환의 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하여튼 조사를 이제 하면서 여러 가지 맞춰가겠지만 윤석열이 저지른 죄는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에 상상을 뛰어넘을 정도 그런 게 나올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는 겁니다.
우리 애청자들께서도 불법 전투 개시제 이야기 많이 하시잖아요.
예.
네네네.
왜냐하면 이제 적과 북한하고 통정 공모까지는 참 입증이 어려우니까 사실 모르죠.
군형법. 네.
그걸 시도했을지도. 예전에 유해창 때 총풍 북풍 사태도 있었던 거 보면. 그러나 그 부분은 좀 차치하고 분명한 것은 정말 위헌 불법적으로 전투를 개시하려고 하거나 국지전을 일으키려고 했다. 그 다음에 어쨌든 대한민국의 군사이익을 해하려고 했다는 것은 상당히 많이 입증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아마 지금 장병들도 막 진술이 나오고 있고, 뭐, 그 외에 뭐 제가 지금, 제가 혼자서 뽑아보니까 100개가 넘어요, 윤석열은.
네. 사실 군형법이 적용되느냐?
예.
적용됩니다. 왜냐하면 군인은 아니지만 국군 통수권자로 적용된다는 것이 아니고, 군인이 아니더라도 군인에게 군형법상의 범죄를 시킨 자, 이거는 교사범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뇌물도요. 뇌물은 공무원만 범죄를 저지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공무원이 아닌데 어떻게 뇌물죄가 돼? 내가 공무원에게 뇌물을 받게끔 그거 뇌물 받아! 그 뇌물 받아! 라고 적극적으로 교사를 하면은 같이 처벌되는 거예요.
그렇죠.
뇌물교사죄로. 그렇기 때문에 군형법상의 뭐 전투개시죄가 된다면 그 교사죄로는 처벌받을 수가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경찰은 분명히 그 검찰에다가 내란죄에다가 군사반란죄도 유죄 취지로 송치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점들이 다, 그러니까 이 불법 전투 개시, 그다음에 외환 유치, 그다음에 군사반란, 그다음에 부하들에게 아주 부당한 명령을 강요하고 직권남용해서 의무 없는 행위를 시켰잖아요. 요런 게 한 장으로 따로 수사가 돼야 될 겁니다. 예.
지난번에 윤석열이 체포됐을 당시에도 체포되면 주식시장이 좀 오르고 그렇지 않으면 또 내리고 막 그랬는데 오늘 윤석열 구속되니까 코스피가 또 연고점을 찍었네요.
네. 네.
예.
왕자 어린님 연고점 찍은 코스피 3168.34. <laughs>
사실 어제 구속영장 심사 들어갔는데 이미 오르고 있었어요. 이미 오르고 있었어요. <laughs> 이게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구속이 된다는 거는.
그러니까 국내 투자자들은 전부 다 정책 불확실성의 완전한 제거, 그리고 내란 세력의 전면적인 소탕의 시작으로 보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재명 정부가 하는 어떤 경제진흥책, 민생진흥책, 그다음에 남북화해를 통한 경제협력, 그래서 한반도 리스크 제거. 그러니까 주식 뛸 수밖에 없죠.
그렇죠.
저도 잽싸게 사놨죠, 주식을. 그래서. <laughs> 대선 전에 샀어야 되는 건데, 아이고, 늦었습니다. 바빠가지고.
예.
저도 사실은, 예,
저도 한 지금 2개 사놨는데 5.8% 뛰어있네요.
오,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주식을 어떤 항목을 정해서 산다는 거는 너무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에 그냥 지수, 우리나라 주가 지수 펀드에 ETF로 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도 매우 지금 즐거운 상황입니다. <laughs> 네.
우리 안진걸 소장님 주식은 많이 올라야 돼요. 또 이렇게 조금이라도 뭐가 생기면은 그렇게 또 불우한 사람들을 많이 돕고 기부하는데 쓰거든요.
예. 저도 소주도 한 잔 먹으려고요. 아니, 코로나 때 중소상공인들이 지금보다 덜 힘들었는데 그때 정말 중소상공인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맞아요.
다 어려웠는데 주식이 잘 돼갖고 주식 팔아갖고 술 먹는 사람이 그렇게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윤석열 정권 3년하고 내란 이후에는 주식도 코인도 다 엉망이었고 그런 사람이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방금 전에 안진걸 소장님이 이제 윤석열이 죄가 몇 가지나 될지 모른다 그런 말씀하셨는데 윤석열이 죄가 더 많을지 김건희 죄가 더 많을지 그것도 참 지켜봐야 됩니다.